안녕하세요, 딸기맛 중고차입니다. 아, 오늘 준비한 차량, 구독자님들이 그토록 애타게 찾으셨던 아마조니아 그린 색상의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준비해봤습니다. 어, 연식도 그렇고 주행거리도 그렇고 신차급으로 준비해봤고요. 어, 추가로 적재함 알루미늄 체크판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픽업트럭의 꽃이죠. 어, 적재함에 물건 적재하실 때 더욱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준비해봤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픽업트럭 취급한 지가 좀 지났는데요. 어, 확실히 구매해주시는 구독자님분들, 그리고 구해달라고 요청 주시는 구독자님분들 많으신 거 보면은 어, 픽업트럭 핫트렌드 차량 맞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 구하기 힘든 아마조니아 그린 색상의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이고요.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이 점 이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모델이고요. 이천이십일 년식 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무사고, 무칠, 무교환의 일 인 신조 차량으로서 걱정하실 게 전혀 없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준비해봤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기 때문에 완전 무사고로 성능 점검 완료했고요. 미세누유 또한 흐르지 않고 있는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기업 성능업체에서 보증하는 상품이니 믿고 구매하셔도 되겠죠. 거기다 추가로 제조사 보증까지 빵빵하게 살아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눈으로 직접 보시는 게 편리하시겠죠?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함께 보러 가시죠. 어, 오늘 준비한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어, 바디 컬러는 아마조니아 그린 색상으로 형성되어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준비해봤고요. 어, 확실히 어, 아마조니아 그린 색상이 어, 픽업트럭이랑 정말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인 것 같네요. 차량의 유리 먼저 한번 볼게요. 어, 전면 유리 상태, 주행거리도 얼마 되지 않았고 전 차주분께서 그냥 출퇴근 용도로만 사용하셨던 칸이기 때문에 어, 정말 상태 신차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전면 후드부터 정면까지 어, 전체적인 외관 도장 상태 양호한 모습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라이트 한번 볼까요? 어, 차량 라이트 같은 경우엔 에이치아이디 라이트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 데이라이트 등과 그리고 아래 안개등 마찬가지로 상태 양호한 모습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그리고 반대쪽 라이트 또한 마찬가지로 상태 매우 양호한 모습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안개등도 마찬가지로 상태 좋습니다. 어, 차량 정면을 보고 있는데요. 어, 저번 모델보다 확실히 이번 모델이 어, 픽업 트럭으로서의 좀 강인함과 쌍용의 모습을 좀 더 잘 표현하는 그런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인 것 같습니다. 어, 차량의 측면인데요. 어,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카는 정말 캐릭터 라인이 너무 이쁘게 잘 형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 전면 그릴부터 어, 밑에 휀다 부분까지 캐릭터 라인대로 잘 빠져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무사고, 무칠, 무교환이기 때문에 어, 의심 갈 만한 부분이 전혀 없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차량의 휠과 타이어를 한번 볼까요? 어, 차량의 휠 같은 경우엔 순정 십팔 인치 알로이 휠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그냥 신차급, 어, 그냥 신차 받았을 때 그 모습을 구현할 정도로 어, 그냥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한번 봐야죠. 어, 트레드 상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는 어, 신품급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차량의 측면을 보시는데 그 밑으로 사이드 스텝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측면에서도 바라보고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인데요. 어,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도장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차량의 후면인데요. 칸 이니셜 그 옆으로 검정색 가니쉬, 어, 너무 이쁘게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어, 리어 콤비 램프 마찬가지로 엘이디로 들어가 있는데요. 상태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어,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의 스포츠 렉 롤바인데요. 어, 순정 스포츠 렉 롤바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이 픽업트럭의 자존심이죠. 스포츠 롤바 장착이 안 되어 있는 픽업트럭은 어, 조금 심심할 수도 있는, 어, 그런 모습을 보일 수도 있는데, 어, 보시는 차량 순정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늠름한 자태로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테일게이트 한번 열어봐야겠죠. 이지 리프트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천천히 열리니까 걱정 안 하시고 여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알루미늄 체크판으로 전부 시공을 해놓아서 적재함에 물품 적재하실 때 더욱더 안전하고 편리한 적재 가능하시도록 알루미늄 체크판 시공 완료되어 있습니다. 어, 반대쪽 측면인데요. 단순 교환도 없는 차량이고 단순 미세 판금 또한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단차가 안 맞거나 컬러가 안 맞거나 그러한 모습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전체적인 외관 상태 최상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전체적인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의 외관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내부에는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함께 보러 가시죠. 어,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의 내부입니다. 아, 내부 보시기 전에 도어 트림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어, 도어 트림 내장재 마찬가지로 고급진 내장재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위로 보시면 스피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도 스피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두 개의 컵홀더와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어, 일 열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티커도 그렇고 정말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준비해봤고요. 차량의 시트 상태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운전석 시트 상태, 어, 정말 최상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뭐 해지거나 그런 모습도 찾아볼 수 없고 그냥 신차 나왔을 때 딱 그 당시의 모습을, 어, 구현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이가 추가되기 때문에, 어, 차선 이탈 방지 옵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차량의 내부에 들어왔고요. 어, 엘시디 터치스크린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가까이 보시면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까지 지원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보시게 되면은 풀 오토 공조기 시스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어, 일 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밑쪽으로는, 어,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계기판 한번 보겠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 만 구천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별다른 경고등 없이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핸들 트립이고요. 어, 이쪽 핸들 트립 같은 경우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계기판 인포메이션을 확인할 수 있는 트립 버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핸들 열선, 그리고 각종 미디어 트립 버튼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버튼을 이용해서 계기판의 인포메이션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어, 이렇게 보시면 차선 이탈 장치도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이 밑으로 주행 보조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긴급 제동 시스템, 전방 추돌, 그리고 전방 차량 출발 알림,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투가 추가됐기 때문에 이러한 옵션들 전부 다 누리실 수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기능이 탑재된 이씨엠 룸밀러 단말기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뒤로는 투 채널 블랙박스 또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또한 보시는 것처럼 신차급 컨디션으로 유지하고 있는 모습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까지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뒷자리 이 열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정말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모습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디 해지거나 그런 모습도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어, 오늘 준비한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신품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오늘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리뷰를 도와드렸는데요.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완전 무사고, 무교환, 무칠 차량으로서, 어, 정말 의심할 여지가 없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차량은 마음에 드셨을까요? 어, 확실히 귀한 아마조니아 그린 색상과, 어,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어서 큰 메리트 느끼실 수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어, 영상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에 올리지 못한 좋은 매물 많이 보유 중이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딸기맛 중고차 검색하시면 카페와 블로그가 나오는데요. 보다 더 많은 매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